네, 이어서 다음 코스닥 기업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이피 콘텐츠 기업이자 미디어 기업 캐리소프트입니다. 어, 아이를 키우시는 투자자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특히 캐리라는 캐릭터를 이용해서 이 키즈와 패밀리 분야에서 자체 아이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캐리와 친구들, 또 캐리와 슈퍼걸스라는 이 활용한 어, 영상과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또 부가적으로는 뮤지컬 공연과 또 다수 아이피 상품, 그리고 캐리 키즈 카페 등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캐리, 키, 캐리소프트는요, 키즈와 패밀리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을 하면서 유튜브와 오티티 그리고 아이피티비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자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좀 탄탄한 팬덤 또한 가지고 있다라는 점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인지도를 바탕으로 해서요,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트렌드에 발맞춰서 아이들이 직접 참여하고 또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놀이터를 제공하고자 이 캐리버스를 개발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특히 이 캐리버스는요, 캐리소프트의 인기 캐릭터 이 캐리를 중심으로 해서요, 메타버스 블록체인 게임입니다. 아이들은 캐리버스 안에서 좀 다양한 활동을 즐기고 친구들과 소통하면서 자신만의 아바타를 꾸미고 또 다양한 게임 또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 캐리소프트는 어린이 콘텐츠를 넘어서요, 메타버스 게임 시장까지 영역을 확장을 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헬로캐리 영어라는 어린이 영어 교육 사업 또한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 유월에는요, 저출산 극복을 위한 정부 대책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때 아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또 많이 강세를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이때 캐리소프트도 함께 주목을 받았습니다. 캐리소프트가 속한 이 온라인 교육주 관련해서는요, 아이스, 아이스크림 미디어가 있고요. 애니 능률과 또 비상교육, 유비온까지도 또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캐리소프트 이렇게 좀 저출산 정책 관련 수혜주로 항상 좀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굉장히 뭐 유튜브라든지 또 오티티, 아이피티비 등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 공시는 또 유상증자를 발행하겠다라는 공시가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어떠한 내용일까요?
네, 맞습니다. 이 캐리소프트가요, 재무구조 개선과 또 사업 모델 확장을 위해서 백십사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추진한다라고 십오일 밝혔습니다. 이 캐리소프트는 이사회를 열어서 백사억 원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와요, 또 십억 원의 일반 소액 공모를 결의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먼저 십억 원 규모의 운영자금 조달을 위해서 일반 공모 방식의 유상증자를 하는데요. 일반 공모 청약 예정일은 오는 시월 이십일일입니다. 신주 상장 예정일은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또한 운영자금과 채무 상환자금 조달을 위해서 백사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도 결정했습니다. 신주 발행가액은 주당 삼천칠백이십 원입니다. 신주 상장 예정일은 오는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회사 관계자는 이번 유상증자를 추진한 배경에 대해서 재무구조 개선을 통한 재무 건전성 확보와 신성장 동력을 확보함으로써 제이의 성장 모멘텀을 구축할 것이다 라고 말했고요. 기존 사업 부문에서 효율성 제고와 더불어서 이 신규 사업 부문 구축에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겠다라는 전사적인 의지까지도 설명했습니다. 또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요, 확보한 이 재원을 신사업 성장 동력이 될 회사와의 인수합병과 제휴 협력 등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박창신 캐리소프트 대표는요, 어느 때보다 예측 불가능한 경제 여건 속에서 재무 건전성이 대폭 개선되고 또 현금 유동성이 크게 확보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략적 또 재무적 파트너들의 강력한 지원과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당사가 진행하고 있는 신사업과 또 엠앤에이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키즈와 패밀리 종합 콘텐츠 기업으로 회사의 새로운 장을 열어나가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오늘 캐리소프트 한번 주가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구 거래 연속으로 사실 상승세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이 소식으로 인해서 어제 매수세가 좀 들어오기도 했는데 어제는 유상증자 공시가 있어서 또 아무래도 좀 악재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십일 퍼센트 하락까지 내려왔다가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어제 정말 롤러코스터급의 주가 형성을 등락폭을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오늘은 또 이렇게 낙폭을 그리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하락하면서 사천 원 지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저출산 정책 관련주들은 또 정책 발표가 있을 때만 주가가 한 번씩 이렇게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장에서 엔젤 산업 관련주들 대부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가운데서 그래도 상승하는 종목을 살펴본다라고 한다면은 네오팜이 삼 점 삼일 퍼센트 현재 오르면서 움직이고 있고요. 이외에도 대교, 오로라, 그리고 손오공이 강보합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 기술 특례 중에서도 사업 모델 특례로 인해서 코스닥에 입성한 또 세 번째 회사라고 하는데요. 이 캐리소프트가 또 이렇게 기술 특례 상장을 했다는 점이 놀라운 것 같습니다. 어, 캐리소프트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떠한 회사인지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캐리소프트 이천십사 년 시월에 설립이 됐는데요. 자본금 천만 원으로 시작을 하면서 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이라는 콘텐츠로 유튜브 플랫폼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시바, 시장에서 계속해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고 유튜브 장악 이후에는요, 아이피티비에서 이 캐리티비를 개국을 했습니다. 또 키즈 콘텐츠 영역까지 확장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수십 개의 채널을 보유하게 됐고 설립 오 년 차에 연매출 백억 원을 또 고지를 넘기면서 이렇게 코스닥 상장까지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캐리소프트는 유튜브 등 이 뉴미디어 영역을 구축한 이 콘텐츠 사업자가 어, 사업자 대형화와 안정화를 이룰 수 있는 사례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기존 사업군에서 없었던 사업 구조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어, 전통 미디어에 종속되지 않고 이렇게 자체 제작의 콘텐츠만으로도 광고 수익과 또 그에 파생된 아이피 비즈니스를 창출해낼 수 있는 구조에 시장 주목도가 더욱더 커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설립 오 년 만에 매출 백억 원을 넘기게 되고 이천십구 년에 상장 논의를 시작할 수 있었던 배경이 되겠습니다. 이 키즈 시장에서 캐리 언니로 좀 팬덤을 구축하고 있었던 터라 아무래도 기대감이 계속해서 좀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어, 시장은 아무래도 좀 냉정했습니다. 재수 끝에 이 코스닥에 데뷔는 했지만 상황은 녹록치가 않았는데요. 상장 후에 매출 규모는 점점 줄어들었고요. 적자에서 오 년째 지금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사업 모델 특례 상장 업체로 좀 증시에 데뷔는 했지만 상장 후에는 성장 실패 사례라는 좀 물, 불명예까지 이렇게 이어받은 셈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업, 새로운 사업 모델로 인해서 좀 캐리소프트가 주목을 받았었는데 어, 앞서서 살펴봤듯이 이 사진에서도 코스닥 상장일에 저렇게 또 인형탈이 나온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상장 당시에는 또 굉장히 기대감을 많이 모았었는데 어, 또 이렇게 적자에서 오 년 동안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좀 적자에서 계속해서 탈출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실적 부분에서도 좀 자세하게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실적 좀 자세하게 짚어보면요. 먼저 이천십구 년 상장 이후에 주관사의 전망에 한참 벗어난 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적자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에 약 삼억 원이었던 영업 손실이 이천십팔 년에는요, 삼억 칠천만 원이 넘어섰고요. 또 이천십구 년에는 십칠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이천이십사억 원까지 이어지더니 지난해에는 삼십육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액 또한요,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에는 좀 성장하는 듯 보였지만 이십삼 년도에는 다시 백억 원대 아래인 팔십오억 원으로 감소하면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이티 부문은요, 캐리소프트 매출의 좀 절대적인 비중을 좀 차지하고 있는 만큼 대체로 총 매출액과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크게 감소한 후에 다음 해부터 좀 회복을 하나 싶었는데 작년에 다시 이렇게 감소하는 흐름까지 이어졌습니다. 캐리소프트는 투자 활동에서도 일관되지 않은 현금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재무 활동으로서 주로 은행을 통해서 외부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전반적인 현금 감소 추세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점도 파악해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이 유동 비율의 급격한 하락은요, 회사의 단기 유동성 문제를 드러내고 있고 또 영업 효율성 개선과 또 유동성 확보를 위한 전략적 대응이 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시장에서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글로벌 시장을 대상으로 해서 출시한 이 메타버스 서비스가 현재 어려움을 좀 극복을 하고 다시 성장 궤도에 오를 수 있을지 이 점도 주목해 보시면서 투자 전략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캐리소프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캐리소프트 공시 요약입니다. 캐리소프트가 재무구조 개선과 사업 모델 확장을 위해서 백십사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백사억 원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와 십억 원의 일반 소액 공모를 결의했습니다. 이번 유상증자를 추진한 배경에 대해서 재무구조 개선을 통한 재무 건전성 확보와 함께 신성장 동력을 확보함으로써 제이의 성장 모멘텀을 구축할 것이라며 기존의 사업 부문의 효율성 제고와 더불어 신규 사업 부문 구축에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겠다는 전사적인 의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상장 이후 주관사의 전망에 한참 벗어난 실적을 기록하면서 적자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투자 활동에서도 일관되지 않은 현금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재무 활동으로서 주로 은행을 통해 외부 자금을 조달하고 있으나 전반적인 현금 감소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영업 효율성 개선과 유동성 확보를 위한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